이태원 뒷골목, 특히 밤에는 으슥한 골목길로 잘못 들어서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특히 불 켜진 창문 너머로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도 절대 그 안을 들여다보지 마십시오. 1996년, 저는 술에 취해 이태원의 한 술집을 나섰다가 그만 길을 잃고 좁고 으슥한 골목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. 새벽 1시 정각, 불이 켜진 어느 집 창문 너머에서 애처로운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호기심에 이끌려 조심스레 그 집 창문 가까이 다가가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. 그 순간 저는 온몸에 피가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. 창백한 얼굴의 한 여인이 하얀 한복을 입고 눈이 없는 아이를 품에 안은 채 구슬프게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. 아이는 입을 크게 벌린 채 울부짖고 있었습니다. 그 여인이 고개를 들었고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. 핏발선 붉은 눈동자가 제 영혼 깊숙이 파고드는 듯했습니다. 저는 비명을 지르며 그 골목을 뛰쳐나왔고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. 그 이후로 저는 이태원에 갈 때마다 그 골목만큼은 피해 다닙니다. 혹여라도 그 여인과 눈 없는 아이를 다시 보게 될까봐 그 생각만으로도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.